아, 제가 이스라엘에 있을 때 종려주일이 어, 맞이하게 됐습니다. 근데 라마단 기간이어가지고요, 그 이슬람 사람들이 어, 예루살렘에 얼마나 많이 모이는지 그 황금사원에 가려고요. 막 사람이 북적북적합니다. 그런데 이제 종려주일도 겹치게 된 거죠. 어, 종려주일이 되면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했던 것을 재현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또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또는 유대인들이 같이 막 행사를 하는 거예요. 크게. 그래가지고 그것도 또 볼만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제가 묵었던 숙소 주인이 그 종려주일 행사가 볼만하니까 그거 꼭 보라고 그랬어요. 그런데 예루살렘 제가 머물었던 기간도 길었고 어, 이 충돌이 우려되는 부분들이 있어가지고 어, 이슬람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많이 모이고 또 종려주일 행사가 되고 그러면, 그래서 제가 그 종려주일 행사를 보지 않고 그 전날 어, 감람산에 올라가 가지고 그 예루살렘으로 예수님이 가셨던 그 길을 이제 홀로 걸었습니다. 그런데 상당히 멉니다, 여러분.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달력 같은 데 보면 예루살렘 성문 있고 예수님이 이렇게 나귀 타고 다니면 사람들이 이렇게 서 있는 모습 있잖아요. 그것만 봐가지고 짧은 거리를 나귀 타고 갔다고 생각했는데 어, 상당히 걸어가야 돼요. 감람산 너머로 가서 거기에서부터 감람산으로 올라가서 감람산을 다시 이렇게 내려와서 예루살렘까지 가는 상당히 긴 코스입니다. 상당히 오랫동안 이렇게 나귀를 타고 가신 거예요. 이 나귀 새끼를 타셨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예수님이 나귀 새끼를 타신 것은 구약의 예언의 말씀을 성취하는 이제 모습을 보여주신 거죠. 스가랴 구 장 구 절에요. 시온의 딸아 크게 기뻐할지어다. 예루살렘의 딸아 즐거이 부를지어다. 보라, 네 왕이 네게 임하시나니 그는 공의로우시며 구원을 베푸시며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시나니 작은 것 곧 나귀 새끼니라 하고, 메시아가 오면 나귀 새끼를 탈 것이 예언되어 있는 거예요. 예수님 그 예언의 성취대로 이제 나귀 새끼를 타고 오신 거죠. 한편으로 예수님께서 나귀를 타고 예루살렘에 입성하는 이 장면에는 상징적 교훈들이 몇 가지들이 숨겨져 있습니다. 보세요. 아무도 타지 않은 나귀 새끼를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할 때 그대로 허락하죠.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하니까 그 나귀 새끼를 그대로 드리는 거 아니에요?
여러분, 어떤 모습이 떠오르는 것 같아요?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부르실 때의 모습과 흡사 비슷합니다. 나를 따라오너라 할 때 모든 것을 버리고 예수님 따라가잖아요. 주가 쓰시겠다 하라 할 때 그 나귀의 주인은 그냥 나귀를 버리는 거나 다름없는 거거든요. 그냥 드리는 거예요. 즉시라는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즉시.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를 때도 즉시 따랐죠. 그러나 부자 청년은 다 버리고 나를 따라오너라 할 때 주님을 따라가지 못한 거죠. 그리고 어제 나왔던 바디매오도 겉옷을 즉시 버리고 주님을 따라갔죠. 즉시로 버리는 모습이죠. 지금 나귀를, 나귀 새끼를 가져오는 모습 속에는 제자의 부르심의 모습이 상징적으로 들어가 있어요. 그럼 바디매오가 겉옷을 벗어버리고 예수님 따라갔다고 그랬잖아요. 그 겉옷 어디에 있을까요? 바디매오의 겉옷이 어디에 있어요? 어, 본문에 그 겉옷이 나오는 거죠. 나귀 위에 제자들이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 얹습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길에 펼치는 거죠. 자신들의 겉옷, 자신들의 전부라고 할 수 있는 것을 주님 앞에 펼쳐놓는 것을 의미하는 거잖아요. 마치 옥합을 깨뜨려 예수님의 죽음을 예비했던 여인과 똑같은 모습입니다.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한 거죠. 그렇잖아요. 옥합을 깨뜨리는 여인도 그게 무슨 의미인지 모르고 그냥 한 거예요. 지금 이 사람들도 이게 무슨 의미인지는 모르지만 자신들의 겉옷을 벗어서 예수님 앞에 펼쳐놓고 있는 모습이죠. 아, 여러분, 우리가 때로 옥합을 깨뜨릴 때가 있죠. 때로 겉옷을 벗어서 주님께 드릴 때가 있어요. 사실은 아, 그게 무슨 의미인지도 모르고 할 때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걸 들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는 거죠. 나는 다른 의미로 그걸 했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주님은 그것을 주님의 나라의 역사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거죠. 나귀를 타고 가시는 예수님을 많은 사람들이 따라갔어요. 앞에서 가고 뒤에서 따르며 소리를 질렀어요. 호산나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찬송하리로다 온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하고 앞에서 소리를 지르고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죠. 방금 전까지 소리 지르던 바디매오에게 뭐라고 그랬어요? 이 사람들이? 잠잠하라 그러잖아요. 잠잠하라. 바디매오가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할 때 그 다윗의 자손이라는 그 표현이 위험한 발언이었잖아요. 정치적 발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잠잠하라 그냥 꾸짖었거든요. 그런데 그랬던 그들이 이제는 바디매오처럼 소리를 지르고 예수님 따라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막 소리 지르고 따라가는 거죠. 여러분, 이들이 지금 예수님을 앞뒤에서 소리를 지르고 난리를 치며 따라가고 있는데 예수님을 알아봤을까요? 못 알아봤을까요? 이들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아직 몰라요. 이들은 여전히 맹인인 거죠. 이들은 아직 맹인이에요. 각자가 원하는 예수님의 모습을 상상하면서 소리를 지르고 가고 있는 거죠. 예수님은 나귀를 타셨어요. 어, 나귀는 평화를 상징합니다. 한 나라에서 다른 나라로 사신을 보낼 때에 평화를 원하면 나귀를 타고 이제 그 사신이 가요. 사신이 나귀를 타고 오면 화평하러 온 거고, 전쟁을 선언하러 갈 때는 말을 타고 갑니다. 말을 타고 오면 이제 전쟁하러 온 거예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셨다 할 때는 화평을 상징하는 거죠. 평화를 위해서 예수님이 오셨다 하는 것을 의미해요. 이들은 다윗의 나라를 외치고 있어요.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다윗의 자손 예수여 외치는 거하고 똑같은 외침이에요. 찬송하리로다 오는 우리 조상 다윗의 나라요. 이제는 다윗의 나라가 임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지금 우리를 억압하고 있는 저 로마 군대 물리쳐야 돼요. 그 로마와 어, 손을 잡고 있는 부패한 지도자들을 다 척결해야 돼요. 전쟁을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지금 뭘 타고 오고 있어요? 나귀 타고 오고 있어요. 평화를 선언하고 계시는 거죠. 그러니까 조금만 생각해봐도 자기들이 원하는 모습과 다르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자신들은 전쟁을 원하는데 예수님은 평화를 상징하는 나귀를 타고 가잖아요. 자신들의 기대와 모순된 모습이에요. 호산나 외쳤잖아요. 호산나는 이제 구원하소서 하는 의미예요. 이들은 어디로부터 구원하기를 외치고 있어요? 저 로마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소서, 저 부패한 지도자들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소서, 호산나 외치고 있는 거죠. 이 정치적 구호로 외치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모두 바디매오가 되어 소리를 지르고 있는 거예요. 이들은 맹인이야. 보지 못하고 있어요. 그리고 소리 지르고 있는 거죠. 즉시 나귀 새끼도 드렸어요. 겉옷도 벗어던졌어요. 그리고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어, 외쳤던 바디매오처럼 이들은 이제 구원하소서 하고 이제 구호를 외치고 있는 거죠. 그러나 아직 눈은 뜨지 못하고 있어요. 이들은 눈은 뜨지 못했어요. 예수님은 그들 사이로 예수님의 길을 묵묵히 가고 계셔요.
여러분 그림을 그려봐요. 예수님이 나귀를 타고 가는데 사람들이 호산나를 외치고 앞뒤에서 막 찬송을 부르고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막 지금으로 말하면 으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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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하는 거 아니에요? 막 예수님 예수님 하고 가는 거 아니에요? 제자들은 얼마나 으쓱했을까요? 아, 막 제자들은 으쓱해서 갈 거예요. 이제 우리 예수님 왕이 되신다고 그러고. 근데 예수님은 마음이 어땠을까요? 예수님도 막 아, 손을 흔들고 갔을까요? 내가 드디어 왔다 이렇게 갔을까요? 그 우리 표현대로 얼마나 얼척이 없었겠습니까? 예수님이 그들을 보실 때는. 지금 예수님 죽으러 가는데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소리를 외치는 거예요. 환호를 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냥 묵묵히 자신의 길을 가고 계시는 거예요. 저들이 자신을 환호하고 열렬히 외치는 그 모습이 맹인과 같다는 것을 주님은 아시는 거죠. 저는 아직 보지 못하고 있다는 걸 아시는 거죠. 그래서 나중에요, 그들 중에 그 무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또 소리를 냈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왜요? 자신들의 기대대로 안 되는 거예요. 자신들의 원하는 모습이 안 되니까 에이, 차라리 죽여버려 하고 이제 화를 내는 거죠. 우리도 예수님 곁으로 모였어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곁으로 모여서 호산나 외치고 있잖아요. 우리도 예수님 곁으로 모였어요. 우리는 왜 모였냐 하는 거예요. 혹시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려고 예수님께 모여 있지 않는가? 내가 원하는 것을 얻어내기 위해서 겉옷도 바치고 나귀 새끼도 바치고, 이제 내가 이거 바쳤으니까 하나님이 나한테 이거 해주겠지. 내가 겉옷을 펼치고 외쳤으니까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 주겠지. 혹시 그거 기대하고 있지 않냐는 거죠. 그 기대를 가지고 호산나 외치기도 하고 기도도 크게 하고 부르짖기도 하고 나를 구원하소서. 근데 그 구원이라는 게 뭐예요? 구원이 내 욕심을 채우는 것을 우리가 구원이라고 생각하는 수가 있는 거죠. 내가 원하는 것, 내가 바라는 것, 그냥 내, 내 욕심대로 이루어지는 것을 구원이라고 생각하고 주여 이제 역사하소서 하고 이제 외치는 거죠. 우리는 주님 앞에 분명 소망을 품어야 돼요. 하나님 내 소망 이루어달라고 기도도 해야 돼요. 그러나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르는 데 있어서 그것이 핵심이요 그것이 중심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만약에 그게 핵심이라면 우리도 나중에 예수님께 등을 돌리고 십자가에 못 박으소서 외칠 수도 있는 거죠. 왜? 내 뜻 안, 안 이루어졌으니까. 에이, 교회 다녀봐도 다 소용도 없더라. 에이, 기도해도 소용도 없더라. 에이, 내가 진짜 봉사 열심히 했는데 아무 소용도 없더라. 근데 이런 소리가 나오는 거죠. 왜? 내가 원하는 것이 안 됐다는 거죠.
주님이 가시는 길과 우리가 기대했던 길이 다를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실망하고 돌아서는 거죠. 에이, 이제 교회 안 다녀. 에이, 기도해도 소용없어. 에이, 나 해봤는데 다 소용없어. 내 기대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죠. 로마 군대도 물리치고 저 정치 지도자들도 뒤집어 엎고 정권 잡고 있는 것들도 다 척결해버리고 뭐 새로운 나라, 어? 만민이 평등한 나라, 모두가 잘 사는 나라, 그거 만들어줘야 되는데, 우리의 배를 부르게 해줘야 되는데 그거 안 해준다 이 말이에요. 에이, 차라리 죽어버려라 그러고 외치는 거죠. 우리는 주님을 깊이 묵상해야 됩니다. 예수님을 깊이 묵상해야 돼. 예수님께 주의를 기울이고 집중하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그 음성에 귀를 기울여야 됩니다. 우리의 온 마음을 다하여 주님의 뜻을 분별해야 되고, 나귀를 타고 가시는 우리의 주님을 올바르게 이해하고 올바르게 뒤따라가야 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의 소망도 존재하는 거예요. 주님을 바로 알고 바로 이해하고 주님의 뜻을 분별하고 그 뜻 안에서 우리가 소망을 품어야지. 주님이 가시는 길은 나는 모르겠고 왜 나귀 타고 가는지 그것도 모르겠고 일단 내 소원을 들어주십시오. 그러면 우리도 실망하고 뒤돌아서는 거죠. 예루살렘에 들어가시는 예수님 뒤를 많은 사람이 따랐어요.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나오죠. 근데 각자의 기대가 다 다른 거예요. 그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고자 하는 각자의 기대가 다 다른 거죠. 그러나 우리만큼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우리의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하고 그 주님의 뜻을 묵상하고 주님이 가셨던 그 길을 우리도 묵묵히 뒤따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소리를 외치고 겉옷도 펼쳐드리고 찬양도 크게 하고 기도도 크게 하지만 정작 주님의 뜻을 알지 못하는 맹인들이 되어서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을 이해하지 못하고 결국에 실망하고 뒤돌아서 버리는 어리석은 군중들, 무리들, 그 속에 우리가 들어가지 않도록 주님을 깊이 묵상하고 우리를 향한 주님의 뜻이 무엇인가 분별하고 주님이 가시는 그 길이 어떤 길인가 이해하고 우리도 그 길을 뒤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 모두를 붙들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